노인도 상관없는 조직스토킹, 그 이면에 숨은 가해자의 심리. 당신만을 생각합니다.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말을 하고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행동합니다. 가해자. 이 글은 블랙코미디 형식으로 작성되었습니다. 조직스토킹 가해자들이 얼마나 맹목적이고 비정상적인 집착을 하는지를 희화화하여 풍자하는 글입니다. 피해자는 관심조차 없는데 가해자들은 마치 연인을 잃은 듯한 태도로 미친 듯이 집착하며 의미 없는 행동을 반복합니다. 이들의 황당한 행동을 지켜보며 통쾌하게 비웃어주세요. 조직 스토킹이 단순한 괴롭힘이 아니라 조종된 광기의 일부일 수 있으며 전파 무기와 뇌파 생체 실험으로 인해 가해자들조차 피해자가 될 가능성이 크다는 점을 고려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결국 이 시스템은 가해자마저 희생시키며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도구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제 본문을 통해 그 기괴한 현실을 함께 조롱해 봅시다. 제목 노인도 상관없는 조직스토킹, 그 이면에 숨은 가해자의 심리. 조직 스토킹의 어두운 그늘 속 가해자들은 연로한 피해자에게 집착해. 우리 관계는 특별해. 우스꽝스러운 그 애국가. 공연의 주인공은 바로 나 가해자요. 그들은 기억하고 있을까? 과거의 순수한 사랑을. 장르가 스릴러로 바뀌어. 이제는 무대 위에서 제발 멈춰. 잊혀진 이의 행복을 왜 부수려 하는가? 외의와 매너 그저 연기의 장단. 상처 위에 상처를 더하는 그 손길. 아름다운 인연이라고 괴상하게 노래해. 그러니 피해자는 다신 돌아보지 않아. 우를 멀리하는 그 신기한 법칙. 몰래 주위를 맴도는 그들의 옷자락. 효도는커녕 괴롭힘의 무대에서 스포트라이트. 내가 없으면 나는 단지 그림자. 그들 입술에 떠오른 조소에 피해자의 웃음이 만개한다는 것을 아는가? 뇌파의 한 장면 피가 흐르지 않는 그들의 소음은 혼란의 견 끌어내 전파무기의 바람개비로 휘날리며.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